네, 해봤습니다.
아, 저도 해봤어요.
한 번도 안 해봤지.
해본 적 없어요. 뭔지도 몰라가지고 좀 긴장돼요.
어, 어, 그러니까 떨리는데요? <laughs> 어, 뭐지?
종류가 되게 많던데. 후름라이드나 롤러코스터 같은 느낌?
롤러코스터는 이제 기본이고 유령의 집이나 뭐 좀비들 나오는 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어.
뭐가 보여요?
어, 하늘. 오, 저기 새.
어. <laughs> 진짜?
오, 오, 안녕.
진짜 보여?
이게 누구 빌딩이에요, 이거? 왜 무인차예요, 이거? 차들 너무 많은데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. 야, 설마 실내는 안 해야지.
<laughs> 새똥. 뒤에 뭐가 있다.
그 얼...
뒤에 한번 확 돌아봐요.
뭐야?
어, 어, 어.
어, 엘리베이터 있어, 엘리베이터.
어, 엘리베이터 있네. 자, 돌고.
그렇지.
오, 뭐야.
음.
나 엘리베이터 탄 거야?
이거 바깥에 보여? 어, 진짜 올라가는데?
고장난 엘리베이터.
어, 뭐야, 이거.
<laughs>
나가라, 나가라는 건 아니지, 설마, 이거.
응. 어, 뭐야? 뭐야? 이걸 먹으라고?
어.
어떻게 갖고 와, 이거를?
아, 저 나무를 밟는가 보다. 빨리 갖고 와요.
야, 안 돼. 아, 못해.
뭐, 뭐, 뭘 들으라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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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.
어, 의외로 소심하네.
아니, 아니, 그리고.
<laughs>
야, 어, 야. 그래도 옆에 잡는 데는 줘야지.
어, 무섭나 보다.
아니, 이게, 이게 안 잡혀.
팔을 좀 뻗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문 닫아, 이거.
<laughs> 미션 완성해야지. 문을 닫으면 어떡해.
아, 다시 올라가야 돼?
주변 한번 보세요.
아, 못 봐.
어지러울 것 같아. 아래도 한번 보세요.
어, 뭐야. 어, 뭐야. 못 봐.
아니, 다시 가면 어떡해.
아.
아, 누가 나 밀었어, 씨. 아, 씨.
글쎄, 누가 그랬을까?
아이씨, 아이씨.
팔을.
어, 어! 어!
<laughs> 나 당할 것 같아, 어떡해. <laughs>
죽었어, 진짜. <laughs>
거기를 자꾸만 잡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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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, 어, 어.
어우, 된 것 같은데? 케이크 어디로 갔어?
몰라. 어, 안 집혀져. 엄마!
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뭐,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정말 살겠다는. 오, 떨어져. 아이고. 뒤로 기어, 뒤로. 하나, 둘.
어, 바꿔, 잡아. 어, 버려.
자, 과감하게.
아, 버려.
무릎 관절 다 나가겠다.
어.
아! 어!
와!
어! 아유, 감사합니다.
좀만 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오, 진짜 떨어져. 와! 와, 요즘 잔인하네, 이거.
와, 앞으로 씩씩하게.
나 밀 거죠?
오늘 죽었어. <laughs>
오! 이 정도였어?
자, 아까 내 느낌을 알겠죠?
예.
어.
아, 아! 안 돼! 아직 시작도 안 했어.
갈 수 있어. 아무, 아무것도 없어. 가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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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살았어, 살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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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가봐야지, 눌러줘. 고인은 하늘나라로 가셨어.
어, 다 하얀 거네.
근데 소리를 진짜 이렇게 질러본 게 언젠가 싶어요.
어.
절대 뭐 이게 무섭고 뭐 이런 거는 아니고.
무서워하던데 뭐.
이거 말고 다른 거는 좀 더.
어.
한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, 뭐야? 오, 오, 오.
<laughs> 아니, 안경만 쓰면 사람이 다 변해.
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
그만 긴장하시고.
어,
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내가 잡아줄 거야.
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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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제 왔다, 이제 왔어, 왔어. 아직 안 내려갔어. 안 아직 내려.
롤러코스터는 이제 기본이고.
오, 엄마! 어! 어! 나한테 말하라 그랬어?
근데 앞으로 가야지 엉덩이를 자꾸 뒤로 해.
어!
넘어지지 그러면.
두고 보자. <laughs> 앞으로 갈 수 있나?
어!
아.
어!
아니야, 이게 끝난 거 아니야. 아니야, 이제 시작 또, 또. <laughs> 오.
어! 어!
아.
어!
어.
잡는 게 없잖아, 아무것도.
아, 그러네.
그러니까 내가 여태껏 한 거 중에 이게 제일 센 것 같아.
제일 세?
잘할 수 있어. 봐봐. 말하래, 말하래. 말. <laughs>
아, 야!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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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니, 이제부터 시작이니까.
어! 어!
자, 이리 이리.
앞으로 하라며.
아니, 애가 너무 굴곡이 많아.
어, 그러니까. <laughs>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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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어!
내려가, 밑에, 밑에, 밑에 내려가.
어! 어떻게 서 있어?
그런데 세 시간이 지났는데도 일어서질 못합니다.
그만, 그만.
아, 어, 죽는 줄 알았어. 나 진짜.
그치?
그 와중에 내가 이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구나.
근데 재미는 있어, 그치? 어, 어, 딱 좋다.
어, 스트레스 해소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. <laughs> 이런.
이거 어디 가면 할 수 있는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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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